여러분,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나요? 밥 프로터는 그의 책 You Were Born Rich 두 번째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목표가 없는 사람은 나침반 없는 배와 같다. 많은 사람들이 매일 바쁘게 움직이지만 정작 방향은 없습니다. 아침에 눈을 뜨고 직장에 가고 일을 하지만 왜 하는지 모르고 살아갑니다. 결국 매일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면서도 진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지는 알지 못하는 거죠. 밥 프로터는 강조합니다. 목표는 우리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깨우는 시작점이다. 우리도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. 목표가 없을 때는 그냥 하루가 늘 비슷하게 지나가지만 작은 목표라도 세우면 삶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 헬스장에 등록하고 3달 안에 5kg을 감량한다는 목표를 세우면 평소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운동이 의식적으로 행동으로 바뀝니다. 또는 이번 달 안에 책 한 권을 끝까지 읽는다라는 목표를 세우면 시간이 날 때마다 자연스럽게 책을 펴게 되죠. 밥 프로터는 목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. 목표는 현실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가능성을 향한 약속이다. 그리고 목표를 세울 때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합니다. 첫째, 크게 그려라. 현실에 맞추지 말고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라. 둘째, 지금 시제로 써라. 언젠가 나는이 아니라 나는 이미 하고 있다라고 적어라. 셋째, 반복해서 각인하라. 하루에도 여러 번 보고 읽고 말하면서 무의식 속에 심어라. 책 안에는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. 목표는 우리가 가진 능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도구다. 목표를 통해 우리는 성장한다. 여러분은 혹시 지금 너무 작은 목표만 세우고 있지 않으신가요? 작은 목표는 안전해 보이지만 우리 안에 더 큰 잠재력을 깨우지는 못합니다. 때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큰 목표를 세워야 그 과정에서 새로운 힘이 발휘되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원하는 목표 하나를 지금 시제로 문장으로 적어보세요. 예를 들어 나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운동을 하고 있다 라고 쓰는 겁니다. 둘째, 그 목표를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두세요. 핸드폰 배경화면이나 책상 앞에 두면 좋습니다. 셋째, 하루에 3번 이상 소리 내어 읽어보세요. 목표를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들으면 잠재의식에 깊이 새겨집니다. 이 단순한 세 가지 방법이지만 꾸준히 하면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밥 프로터는 이렇게 말합니다. 목표를 세우지 않는 것은 스스로의 잠재력을 묶어두는 것과 같다. 여러분, 오늘 영상을 마치면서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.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목표 하나를 댓글이나 종이에 적어보세요. 그리고 그 문장을 오늘 하루에 3번 꼭 소리내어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큰 목표든 작은 목표든 상관없습니다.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조금씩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.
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하루가 의미 있는 목표와 함께 채워지기를 바랍니다.